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왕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테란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정석적인 운영이긴 한데 요즘 조금 좀 트렌드, 요즘에 이제 원드라 사업 넥서스, 자, 21대 이제 원드라 사업 넥서스를 하는 빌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뭐 나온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최신 트렌드인데, 요즘 이제 원드라로 사업하고 넥서스를 가져가면은 로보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보면서 맞춰가기도 좋고, 그렇다고 뭐 찌르기 같은 거에 이제 취약한 것도 아니라서 요즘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니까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꼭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은 똑같이 8pylon 10게이트 하시면 되고요. 자, 똑같이 8pylon 10게이트 해주시면 되고, 살짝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23넥과 19넥의 좀 중간 같은 느낌. 근데 이제 넥은 조금 더 느리지만 그래도 사업이 되고 들어가. 그리고 일단 원드라에서 이제 로보까지 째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빨리 보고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starport류 뭐 dropship build거나 아니면은 뭐 탱크 돌려찌르기, 뭐 3탱 돌려찌르기 뭐 이런 것도 이제 옵저버로 미리 보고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운영을 풀어나가시기 굉장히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코어 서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 이 빌드를 이제 하려면은 이제 살짝의 뭐 가스 조절 같은 걸 해주시면 더 이제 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완벽하게 가스 조절까지 하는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자, 코어 서치 이후에 이제 가스를 적당히 판 다음에 제가 조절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코어 서치 가시고요. 그래서 이런 투혼 같은 가까운 맵이어도 여러분들이 막 조금 내가 노사업으로 멀티 먹는 게 이제 조금 불안하신 분들 있잖아요. 가깝고 막 찌르기 같은 거 올 것 같고 막 투팩 같은 거 올 것 같고 굉장히 이제 무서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사업들한테 멀티까지 빠른 그런 21 이제 원드라 사업넥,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자, 일단 서치가 빨리 왔네요. 뭐 가로 아니면 세로겠죠? 자, 이러면 11시 확률이 높고, 자, 원드라 찍고 사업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가스 50원만 모으고 이제 드라 찍고 사업 찍고 50원 모으고 이제 잠깐 조절할 거예요. 잠깐. 뭐 이게 필수 과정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진짜 조금이라도 더 이제 아다리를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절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만약에 뭐 내가 까먹을 것 같다 뭐 이러시면은 굳이 이제 하실 필요 없고, 자, 그래서 이제 원드라 때, 자, 이 빌드는, 자, 말씀드렸다시피 원드라에서 넥서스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째는 빌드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드라를 뛰시면 안 돼요. 이거 뛰시지 말고 SCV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후속 정찰을 잡아주시고, 자, 21넥을 가져간 다음에, 자, 그 다음 넥서스 지은 다음에 바로 가스를 다시 붙여주시면 돼요. 3마리로. 그럼 이제 200, 200원이 딱 이렇게 모이거든요. 그럼 이제 바로 로보까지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probe 찍어주고, 여기서 이제 이 probe로 돌아오지 말고 저 probe로 계속 서치를 하셔야 돼요. 이제 상대가 이제 뭐 FD인지 아니면은 뭐, 자, vulture인지 선vulture인지 뭐 command 있는지, 자, 이렇게 다 봤죠. 자, 일단 정보를 다 봤습니다. probe로 command랑 이제 FD 아니고 선vulture까지 다 봤죠. 그럼 이제 저 드라로는 추가 정찰을 끊어주면서 이제 내가 뭐 로본지 아니면은 뭐 다크인지 이런 걸 이제 최대한 숨겨가지고 테란으로 하여금 이제 배제를 안 하게. 자, 그 다음에 이제 25대 two gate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꼭 two gate를 지어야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뭐 내가 바로 one gate에서 드라를 찍으면서 바로 선 셔틀 리버 해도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번갈아가면서 쓰는데 오늘은 이제 옵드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처음에 이제 나간 probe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probe가 돌아오지 말고 최대한 probe가 이제 정보를 좀 얻어주면서 저게 뭐 선vulture인지 아닌지까지는 저 probe로 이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어차피 observer가 되게 빠르니까 굳이 그냥 dragoon 안 세워놓고 그냥 dragoon 수가 적으니까 드라를 이렇게 밖으로 빼면 좀 위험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제 자리도 좀 안 좋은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삼룡이 먹으려고 좀 무리하게 드라 안 돌리고 그냥 옵저버 나오면 천천히 먹겠습니다. 어차피 옵이 빨라가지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observer가 굉장히 빠르죠. observer가 뭐 거의 한 5분 한 30초 정도 되면 나올 것 같은데, 보통 이제 테란이 dropship 오는 타이밍이 여러분 한 아무리 빨라도 5분 50초에서 6분 30초거든요. 마당 이제 dropship 기준으로. 자, 근데 지금 이제 observer가 이렇게 빠르니까 dropship이 와도 이제 observer로 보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찌르기 올 수도 있으니까 저 루트로 일단 가서 observer가, 자, 마인을 지우면서 observer가 너무 빠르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3옵저버까지 찍고 이제 멀티 먹을게요. 그래서 자, dropship 대비는 그래도 일단 해야겠죠? 하고, 자, 이제 후속 옵저버로 6시 이제 마인 제거하고 멀티도 먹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러면 이제 들어가서 보는 건데, 자, 탱크가 이제 저렇게 나와 있는 거 보고 이제 vulture가 뭐 속업도 안 돼 있고 하는 거 보면은 대충 이제 딱 dropship이 아닌 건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막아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리버까지 한번 뽑아볼게요. 뭐 여기서 리버 안 뽑고 arbiter 가도 되고, 뭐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제 취향 것인데, 저는 일단 그것까지 가보겠습니다. 근데 3옵저버를 찍었는데도 지금 굉장히, 자, 3옵이 벌써 나와있고 리버까지 지금 가고 있고 로보가 빠르니까 굉장히 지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죠. 자, 이렇게 팩토리 근처에서 팩토리 숫자 확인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armory 이제 올라가고 있구나. 자, 이런 옵저버로 이제 정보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어주시면 되고요. 자, 옵이 너무 빨리 들어와서 상대도 이제 터렛을 짓다가 취소했어요. 그냥 포기를 해버린 거야. 옵이 너무 빨라서 어차피 터렛 짓기 전에 오겠구나 하고 이제 취소한 거고, 저거는. 자, 그리고 이제 리버 있으면서 arbiter까지, 셔틀 속업은 안 하고 reaver arbiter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02 probe 붙여주시고, 항상 여러분들 probe 갈 때 항상 vulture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항상 갈 때 vulture가 어딘가에 이제 있다고, 가는 길 항상 이제 지켜줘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 pylon을 지으면 이제 너무 probe 이제 돈이 많이 드니까 dragoon 하나 이렇게 세워줘가지고 dragoon으로 막을게요. 자, 그럼 투팩이 아직 오래 유지되는 거 보니까 뭔가 302를 먹을 생각인 것 같은데, 자, 리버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arbiter도 가면서 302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302 체크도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아직 먹었네 벌써. 자, 굉장히 이렇게 하니까 좀 게임이 괜찮죠? 좀 사이즈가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냥 로보도 빠르고 뭐 그렇다고 가난한 것도 아니고 찌르기 같은 것도 대처가 되고. 자, 여러분 왕튜브 여러분들 또 테란 3컨 보셨으니까 뭐다? 이제 패시브로 자동 4넥을 박아준다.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저기 탱크가 좀 많이 빠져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정면으로 한번, 탱크가 별로 없겠죠, 그러면? 이렇게 정면으로 한번 좀 찔러볼게요. 탱크가 뭐 이 정도밖에 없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찔러주면서, 자, 이렇게 탱크가 별로 없겠죠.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자, 이렇게 이 자체가 이제 피해거든요, 이미 상대 입장에서는. 저는 4넥을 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런 이제 6시나 이런 데도 공사, 포토 공사도 좀 해주고, 자, 이제 인프라도 갖춰주고, 아비터도 쭉쭉쭉쭉 잘 찍고, 이제 다 하실 걸 하면 돼요, 이제. 아비터 찍어주고요. 자, 이거는 그냥 아비터가 먼저예요, 항상. Dragoon 하나 취소하고 그냥 아비터가 무조건 먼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몰래 멀티 같은 것도 좀 찾아주고, 자, 이렇게 리버 하면서 아비터 발업까지 찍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쪼여놓고, 아, 이제 팩이 늘어나는구나, 이제 보이죠? 원래는 저 이제 301을 저렇게 쉽게 안 주는 게 제일 베스트 상황이긴 하지만, 이미 이제 줘버렸기 때문에 굳이 저거를 뭐 무리하게 깬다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그냥 내주고 더 먹는다는 마인드로 하거든요, 저는. 저렇게 이제 건물까지 서플로 이제 입구까지 막아놓으면은 사실 뚫기 힘들어서. 일단 근데 제가 초반에 좀 잘 째놨고, 초반에 상황도 괜찮고, 이제 탱크도 잘 잘랐고 하니까, 자, 여기도 이제 타스타트 양스 공사를 빨리 해주면 좋겠죠, 양스 공사를. 그래서 뭐 얼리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 뭐 20일 원드라 사업넥 출발이긴 하지만, 그냥 리버 아비터 하는 왕튜브 영상이 최근 올라왔죠. 리버 아비터 하는 느낌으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뒤에 운영은 어차피 그런 느낌이라서. 자, 그래서 일단 인구 200을 최대한 빨리 채워주시고요. 일단 인구 200을 빨리 채워주면서 이런 거 이제 vulture 같은 경우 견제 빠지는 거 막아주고, 견제 막아주면서 저런 것도 이제 침착하게 막아주셔야 돼요. 침착하게. 마인을 분명히 박으면서 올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죠? 마인을 박으면서 오죠?
또 찍어주고, 옵저버로 천천히 침착하게 제거하고, Dragoon 이제 한 부대만, Dragoon 한 부대만 이제 막으로 다니고 나머지 한 부대는 정면을 그대로 지켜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양스공사까지 하면 좋은데 저는 한번 소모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자, 인구 200이 돼가지고 200 찍었으니까 한번 소모를 한번 가볼게요. 저는 왜냐면 너무 좀 출발이 유리했어가지고 뭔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한번 소모전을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가면서 이제 뭐 이런 얼리기까지, 얼리기 딱 있는 타이밍에 한번 해주는 거예요. 얼리기 여기다 쓰면 맛있겠다. 그죠? 딱 이렇게 중간에 와, 이렇게 딱 맛있게 써주고 Dragoon 이렇게 당겨주면 딱 좋겠죠? 어차피 탱크, 자, Dragoon 이제 잘 때리기 위해서 좀 당겨주시고 땡겨주고, 이 자체로 이미 소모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소모전이. 이렇게 소모전 야무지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서 저는 이제 여기다 멀티도 또 피고 스타팅 공사 다 돼 있고, 그죠? 이미 너무 이쁜 소모전이 나와서 탱크는 못 먹겠지만 그래도 저 탱크는 못 먹겠지만 그래도 이미 너무 탱크를 많이 줄여줘서 제 멀티들이 너무 이제 안정권이 됐거든요. 자, 리버도 이런 것도 쏠쏠하고요. 자, 이거도 한번 태워주고 내려서 쏴주고 쏴주고, 자, 또 이렇게 와서 이제 무한 200 소모, 무한 200 소모, 무한 200, 무한 200 이것만 이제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무한 200 소모 하러 또 가볼게요. 업그레이드도 잘 찍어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200을 맞춰놓고 다 이렇게 예약으로 다 200을 찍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소모하러 가는 거예요. 항상 싸우기 전에는 여러분들 뭐다? 준비를 하고 들어가라. 자, 이렇게 지금 전 준비 다 이제 200을 미리 다 채워놨죠. 준비를 다 했죠. 자, 얼리기 써주고, 준비 다 해놓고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자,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 가니까 싸우고 났는데도 인구가 200이죠. 준비를 다 해놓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21 원드라 사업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렇게 로보가 빠른 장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테란전을 조금 수월하게 풀어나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참 쉽죠잉?